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하네요.
저런 공은 골라냈어야 되는데 참 아쉬워요. 아쉬워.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아쉬워요. 타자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케이비오 선수 중 가장 빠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마운드에 댄 스트레일리 선수입니다.
최고의 이닝 이터, 최고의 에이스 스트레일리 선수가 등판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케이비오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인데요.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도 잘 쳤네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기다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정명원 선수 선발 마무리 가리지 않고 대단한 활약.
쳤습니다. 잘 맞은 공! 파울인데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루 아웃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투수 오늘 유인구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 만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이 루수 잡아 아웃입니다. 아웃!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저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이루수 침착하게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간 삼 루간 아웃입니다. 아웃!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저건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볍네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세이프됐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일 루수 잡아 아웃됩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 송구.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전 안타입니다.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러 올라옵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간, 삼 루간 아웃됩니다. 삼 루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로 송구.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번트 모션 번트를 댔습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이야, 수비는 어떻게 하는 건지 오늘 이 선수 제대로 보여주네요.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그렇죠. 지고 있을 때 포기하지 않는 저 집념. 그것이 바로 역전을 만들어내는 발판이죠. 참 재밌는 경기였습니다.